안녕하세요. 이애란입니다. 오늘 토요일에 긴급하게 여러분들에게 전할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미국 통이신 우리 이문경 리버티 코리아 퍼스트의 기자님 모셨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좀 활동 좀 빨리빨리 하세요. 이거 뭐 왜 이래요?
저 진짜 잠도 못 자고 산지 한 1년 넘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라가 지금 이렇게 엉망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는데, 기자님 오늘 첫 번째로 전해주실 소식이 뭐죠? 트럼프 will shut down missile 뭐 이런 소식이 있는데 이거 뭐 어떤 내용인가요?
이게 오늘 이제 보도된 그 영국 익스프레스 co.uk에 보도된 뉴스인데요. 이제 쭉 외신 분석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익스프레스 UK라든지 또 독일의 DW라든지 뭐 굉장히 이쪽이 보면은 적중률이 높고 정확하고, 그리고 미국 뉴스 중에서는 이제 그 폭스 뉴스가 트럼프 의중을 많이 반영을 하고 있고, 물론 폭스 같은 경우도 좀 그 사회자에 따라서 다르지만 그러고 있는데, 이제 그동안 패턴을 쭉 분석을 해보면은 거의 적중하는 확률이 높았거든요.
이게 영국, 예. 네.
근데 지금 사실 한국에서는 평창올림픽에 북한이 참가를 하겠다고 했다는 소식 때문에 아주 들떠 있고 뭐 금방 또 남북 화해가 될 것처럼 분위기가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미국하고 뭐 문 대통령하고 통화를 해가지고서는 100% 문재인 씨를 지지하기로 했다. 이제 분위기가 아주 뭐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해외에서 보는 거는 뭐 좀 전혀 다른 기류가 좀 감지가 되기 때문에 그것도 믿을 만한 언론에서 이거는 얘기를 좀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아, 그런가요? 그 트럼프 대통령이 뭐 트위터를 잘 하시니까 트위터를 먼저 살펴볼까요?
뭐 그것도 괜찮고요. 네.
예. 아, 예, 이건데. 예.
이게 지금 하루 전에 올라온 지금 북한하고 남한 상황에 대해서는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트위터인데, 그 우리가 이제 어떤 일을 할 때 그 오너, 회사에서는 오너, 또 정부에서는 수반, 그러니까 최종 결정권자 그 사람만 정확하게 확인하면 돼요.
그 트럼프, 예, 예. 예.
나머지는 다 의견일 뿐이에요. 그게 누구라고 할지라도.
예.
우리는 트럼프의 입장을 본인이 직접 밝힌 거를 갖다가 이제 최대한 읽고 이제 그거에 따라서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건데, 예, 여기에서 보면
그렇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늘 그 기자들을 믿지 못하고 자기의 의중을 자꾸만 이렇게 뭐 왜곡해서 전달하니까 직접 이렇게 하시는데, 이게 지금 직접 하신 이 트위터 내용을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직접. 그럼요. 그럼요.
예.
여기서 네, 핵심
이게 지금 문재인 대통령하고 통화를 한 뒤인지 뭐 하기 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1일 전이니까 한 뒤에요.
뭐 시간까지는 모르니까. 아, 그러네요.
예, 4일날 통화하셨으니까.
4일날. 그리고 난 다음에 한국에서는 뭐 완전히 이제 그 좀 모든 게 잘 되는 것처럼 반응이 나왔는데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핵심적으로 봐야 될 키워드가 with all of the failed experts.
예. 뭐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전문가 따옴표까지 쳐가면서 강조를 했어요. 뭐 자기가 대북 전문가다, 뭐 북한 문제 전문가다.
음.
그거는 뭐 한국, 미국 할 거 없이 마찬가지일 텐데 그 사람들에 대해서 몽땅 다 그 실패한 전문가라는 표현을 썼다는 거.
음.
그다음에 뭐 중간에 이렇게 남북 간의 대화가 이렇게 그 talk and dialogue 대화라든지 회담이 정말로 그 Does anybody really believe? 하고 물어보거든요. 역설적으로. 진짜로 믿는 사람이 있느냐.
예.
남북 간의 대화가 과거에도 수많은 전문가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돈도 많이 퍼주고 미국도 퍼주고 그건 한미 당국에서 다 했는데 다 실패를 했잖아요.
<laughs> 예. 음. 네.
근데 이번에 이제 또 회담을 한다고 이제 그렇게 이제 됐는데 이게 이제 정말 제대로 되겠느냐 그런 걸 하면서 맨 마지막 문장에 Fools but talks are a good thing. 야, 이 바보들아, 뭐 얘기. 그러니까 사실 이거 이렇게 <laughs> 대통령이 쓸만한 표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한심하면 이 바보들아 하지만 뭐 얘기하는 것 자체는 좋은 거다.
예.
뭐 주먹 싸움 하는 것보다 우리가 대화로 푸는 게 좋죠.
아, 그래서
<laughs> 뭐든지 대화로 푸는 게 좋은 거니까.
그러면 이거는 상당히 그냥 상투적인 얘기네요.
예. 근데 아마 저는 이게 나온 게 그 백악관 그 브리핑하고 좀 저희 또 청와대 대변인이 발표한 내용하고도 굉장히 뉘앙스 차이가 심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여기 이거 또 요 하나 또 뭐 밑에 있는 건 이것도 뭐예요?
아니, 이거 아니고, 예, 우리 저 백악관 공식 브리핑.
이건 아니고 백악관 공식 브리핑이 또 있었죠.
너무 한국 언론은 왜곡 보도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뭐 직접 보고서는 정확도를 보장은
예, 이 내용인데. 예, 이것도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이건 백악관 그 공식 브리핑의 자료에 나온 거군요.
백악관 공식 그 브리핑이기 때문에 네, 백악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누구나 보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언론에서 이제 왜곡 보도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예, 볼 수 있는, 예, 예,
한국 언론에서 해석을 잘못하지 않는 이상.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뭐 비슷한 얘기예요.
예,
비슷한 얘기고 다 뭐 있는데 지금 한반도의 그 위기에 대해서 뭐 문재인 씨하고 이렇게 통화한 것 자체가 거짓말은 아니니까 뭐 그건 이제 인정을 했는데 뭐가 중요한 거냐면 두 정상이 이렇게 좀 계속 그 어떤 그 continuous the campaign of maximum pressure against North Korea, 그러니까 북한에 대해서 최대한의 그 압박을 가하는 거에 계속 그런 거를 하기로 동의를 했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부분이에요.
예, 네, 예, 예, 다 동의, 뭐, 예,
Not repeat mistakes of the past.
예.
과거의 그 실수를 되풀이하면 안 된다라는 건데 과거에도 대화를 하고 약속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돈부터 퍼주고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끌은 거잖아요. 사실 지금까지 25년 넘게.
그렇죠. 그러고 김정은의 버릇을 나쁘게 붙여놓은 거죠.
예.
예.
그게 그런 실수를 다시 하면 안 된다 해서 간단히 얘기하면 대화는 한다는 것 자체는 반대 안 한다. 뭐 전쟁보단 대화를 당연히 우리는 해야 되는 거니까.
예. 꼭 그렇죠.
그렇지만 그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면 안 된다라는 걸 분명히 백악관에서는 못을 이제 박은 건데 그러니까 올림픽이나 아시안 게임을 핑계로 북한한테 돈을 퍼주는 관례가 있다는 건 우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 돈 같은 거 퍼주면 안 된다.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북한 대표단이 저기 IOC에다가 그 돈을 더 많이 달라고 <laughs> 이렇게 요청을 했다고 그러네요.
그 얘기죠.
예. 근데 여기서 지금 돈을 퍼주지 말라 그러는데, 예, 양쪽에 이 밀당이 어떻게 될지 좀 그러네요. 이거는 뭐 또 하나 있는데 이건 뭔가요?
지금 이게 한번 동영상 플레이를 한번 해보세요.
이게 동영상으로 한번 봐볼까요?
First, I negotiate.
대통령으로서 선제 타격을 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I would negotiate like crazy, and I would make sure that we tried to get the best deal possible.
예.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예. 우리가 최대, 아, 자, 팀
젊었을 때.
If a man walks up to you in the street in Washington, because this doesn't happen, of course, in North Korea, if a man walks up and puts a gun to your head and says, give me your money,
가정해 봅시다. 예, 예. 예. 상당히 젊었는데요? <laughs>
한 20년 정도 전에.
wouldn't you rather know where he's coming from before he had the gun in his hand? And these people in 3 or 4 years are going to be having nuclear weapons. They're going to have those weapons pointed all over the world and specifically at the United States.
예.
And wouldn't you be better off solving this really potentially unbelievable, and the biggest problem, I mean, we can talk about the economy, we can talk about Social Security.
예. 그렇죠.
The biggest problem this world has is nuclear proliferation. And we have a country out there in North Korea, which is sort of wacko, which is not a bunch of dummies, and they are going out and they are developing nuclear weapons. And they're not doing it because they're having fun doing it, they're doing it for a reason.
네.
And wouldn't it be good to sit down and really negotiate something, and ideally negotiate? Now, if that negotiation doesn't work, you better solve the problem now than solve it later, Tim. And you know it, and every politician knows it, and nobody wants to talk about it. Jimmy Carter, who I really like, he went over there, he's so soft.
아, 예.
These people are laughing at us.
The former general of the Air Force, Merrill McPeak, the former Secretary of Defense, Les Aspin, said you could not launch a preemptive strike against North Korea because the nuclear fallout could be devastating to the Asian Peninsula.
예, 그렇죠.
I'm not talking about us using nuclear weapons. I'm saying that they have areas where they're developing missiles.
But taking out their nuclear potential would create a fallout.
Do you know that this country, Tim, do you know that this country went out and gave them nuclear reactors, free fuel for 10 years? We virtually tried to bribe them into stopping, and they're continuing to do what they're doing, and they're laughing at us.
예, 그렇죠. 그렇죠.
They think we're a bunch of dummies. I'm saying that we have to do something to stop.
But if the military told you, Mr.
Ideally, you give me two names.
Trump, we can't do this.
You're giving me two names. I don't know. Do you want to do it in 5 years when they have warheads all over the place, every one of them pointing to New York City, to Washington, and every one of our... Is that when you want to do it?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거 똑같이 생각하고 계셨네요,
Or you want to do something now?
이미
그때부터.
You better do it now.
20년 전이에요.
And if they think you're serious, I deal with lots of people.
예.
If they think you're serious, they'll negotiate.
예, 이게 앞에 이제 저희가 요거 하느라고 조금은 늦어졌는데 요 전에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대통령으로서 나는 북한을 선제 타격을 할 것이다 이런 주장을 트럼프가 했었어요.
그러네요. 예. 예. 네.
왜냐하면은 이때가 이미 지금으로부터 한 19년 전이죠. 올해 2018년이니까 아주 뭐 잘생기고 젊은 지금도 멋있지만 이제 그럴 때 트럼프 모습인데 잘생겼어요.
예, 19년 전, 예. <laughs> 진짜 그때 잘생겼네요. 예.
<laughs> 멋있잖아요.
예. 너무 잘생겼어요. 예, 이게, 예.
뭐, 예, 그쵸. 그리고 똑똑하시고 여기서도 분명히 그 김정일이었지만 그때는 거기 뭐 유훈통치니까 다 그게 그건데
그러니까, 예, 이거였죠?
One is North Korea.
네, 죄송합니다.
And you
예.
바보가 아니라는 거 잘 알고 있다.
예.
걔네들이 좀 이렇게 황당한 인간들이지만 바보가 아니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고 지금 그때 이미 10년이나 벌써 이렇게 퍼줬다 돈을.
예.
그 전에 이제 클린턴 행정부라든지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좀 협상을 하기로 해가지고서는 그때 사실 뭐 북폭을 좀 하려고 그러다가 94년 영변에서 그 좀 2시간 전에 이렇게 그때 당시 그 YS 그 김영삼 대통령이 뭐 절대 반대한다, 뭐 아주 뭐 무슨 일이 있어도 한반도에서는 군사동원 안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어깃장을 놓는 바람에 여러 가지 다른 이유도 있고 그래갖고서는 이제 회항을 했거든요.
예. 예. 예.
바로 그 영변 그 머리 상공 위에서.
예.
그때 사실은 쳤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 북한에서 다 포기하고 좀 이렇게 사회주의 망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너무 어려워졌기 때문에 진짜 이제 죽는구나 이렇게 준비를 다 하고 있었는데 그 김영삼 씨가 반대하는 바람에 이제 안 된 거고, 지금 뭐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그때 이제 YS가 뭐 민주화를 이뤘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있고 그 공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때도 참 안 좋은 일이 많았어요. 뭐 삼풍백화점 무너져, 뭐 서해 페리호 침몰, 막 대형 사고 뭐 끊이지 않았거든요. 그때 이미 한반도가 통일을 갖다가 우리가 큰 리스크가 없이 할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를 놓쳤고, 그 부분은 YS 본인도 굉장히 나중에 회고록에서 인정을 하면서 후회를 했는데 그러니까 타이밍을 놓쳤어요. 그렇지만 이제 그때 그 빌 클린턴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간에.
네.
근데 그 당시에 트럼프는 이제 사업가였는데도 불구하고 사태를 정확하게 보고서는 북한이란 나라는 변하지 않을 거다. 미국이 10년 동안 그때 이미 이제 퍼졌었지만 돌아온 게 진짜 조롱밖에 없는 거잖아요. 점점 이제 수소폭탄까지 개발을 한 거예요.
그렇군요.
그리고 사왔고.
예, 그렇죠.
그랬기 때문에 이분이 그리고 드디어 대통령이 또 되신 분이고, 이분은 이제 어떤 그 돈을 받으신 분이 아니에요. 본인 자체가 이렇게 수조 원 달러의 재산이 뭐 이렇게 있는 분이기 때문에 누구처럼 이렇게 돈 받은 사람들의 의중에 의해서 좌우될 필요도 없고, 나이도 이제는 이제 70, 뭐 지금도 멋있지만 하여튼 되셨기 때문에 자기의 소신을 관철해서 위대한 대통령으로 남으면 되는 거고, 그 미국의 노예를 해방한 대통령처럼 우리 하는 거죠.
예, 그런데 말입니다. 예, 그런데 좋은데 말입니다. 야, 임은경 기자님. 우리나라 속담에 독줄 넘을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는 말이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그 언론들이 보도하기는 제가 분명히 트럼프 대통령이 쓴 뭐 트위터라든가 여러 백악관 자료들은 거 보면 가족을 보낸다는 얘기가 없는데 뭐 가족을 보내기로 했기 때문에 김여정과 이방카의 트럼프 대통령의 딸 이방카와 김정은의 여동생 김여정과의 뭐 아주 그 정말 역사적인 만남이 이루어질 것인가 이렇게 지금 뒷북을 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네. 아니 뭐 우리가 저 희망이나 망상을 뭘 못하겠어요. 자기가 이 세상 최고의 그 멋진 사람이 되는 꿈부터 뭐 <laughs> 근데 사람이 그 주관적인 희망사항하고 객관적으로 돌아가는 거를 그 혼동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정책, 특히 결정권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그렇게 됐으면 좋겠죠. 물론 뭐 이 세상의 모든 뭐 꿈은 뭐를 못 꾸겠어요. 그렇지만 그거는 적어도 트럼프가 공식적으로 한 얘기는 아니고 그러면은 한국 언론이 지어서 했느냐 생각하면은 글쎄 뭐 저는 어느 언론에서 그런 보도를 했는지 못 본 게 저는 기본적으로 한국 언론을 안 믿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 없은 거예요? 아니, 근데 지금 언론들이 난리가 났어요.
아, 전 모르죠. 어,
김여정과 이방카의 역사적인 만남.
아니 우리나라 언론은 워낙에 없는 얘기를 지어내가지고 없는 뭐 자식도 만들고 없는 스캔들도 만들고 이러기 때문에
근데 김정은이가 김여정이를 보낸다고 그 뭐 약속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하여튼 뒷거래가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말입니다. 그 지금 한미합동 군사훈련 이거 뭐 미국이 연장을 뒤로 연기를 해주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했다 그러는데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거는 잘못 생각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북한이라는 집단은 워낙 상식적인 집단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한미합동 군사훈련을 연기하는 것을 이제 또 하나의 약점으로 붙잡고 이게 평창 올림픽을 통해서 이제 또 다른 이 꼼수를 이 발굴해낼 위험성이 있는 집단입니다. 이 영어로 좀 한마디 좀 어떻게 트럼프 대통령께서 한 말씀 좀 전해드리세요. 이거 큰일 났어요, 이거.
뭐 저희가 영어로까지 할 필요는 없고.
이게 다른 거는 모르지만 평창 올림픽 때문에 한미합동 군사훈련이 그 중단되거나 연기되는 일은 사실은 이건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원칙이 참 중요한 이유는 그게 이제 마지노선이기 때문에 그 마지노선을 포기하면 그것이 피해로 돌아오기 때문에 우리가 원칙을 중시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저는 뭐 트럼프 대통령하고 문재인 씨가 그런 비슷한 얘기를 했을 가능성은 있다고 봐요. 저는 기본적으로 한국 언론을 믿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오히려 한국 언론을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는 그 좌파들 언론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어요. 요새는 좌파가 북한하고 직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걔네들의 보도가 더 정확해요.
예.
보수, 소위 보수로 불리던 언론보다.
그래요. 예. 예.
그리고 실제로 또 뭐 자주민보라든지 여러 가지 또 그 북한 애들이 보는 사이트 있어요. 거기도 100% 다 올라오는 건 아니지만 그거를 볼 한글로 써 있는 거는 그거를 볼 가치가 있지. 그렇지 않은 뉴스는 우리나라 언론의 수준이라는 건 뭐 물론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너무나 자신들의 이해관계와 주관적 희망사항과 그 소설과 그 뭐 가십으로 점철된 거기 때문에 거의 뭐 볼 가치가 없고 주사파들이 지금 586들 그 세대가 이제 전체 언론 노조를 필두로 해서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또 많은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서 그런 거 볼 필요 없고 저희가 시간을 절약하는 길은 그냥 백악관 공식 브리핑, 특히 트럼프 트위터, 인스타그램 이런 거를 보고 판단하면 되는데 그런 얘기 저는 못 봤어요.
예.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없잖아요. 여기는 없잖아요.
그냥 제가 그 백악관 그 브리핑에서 본 거는 그러니까 4일 날이죠. 2018년 1월 4일 그 워싱턴 시간으로 오늘 문재인 대통령하고 함께 그 한반도 그 최근 상황에 대해서 이제 논의했다. 그거 인정하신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두 정상 모두 이제 북한에 대해서 최대 압력 그거 이제 하겠다. 그리고 과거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기로 했다고 합의를 했다.
네.
그러니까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거는 이제 트럼프하고 여기서 이 부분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하고 그 문재인 씨나 그 주변에 있는 그 주사파 그 사람들의 좀 자신들의 그 주관적 희망사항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그걸 좀 착각을 하셨을 수가 있는 건데 평창 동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죠.
예.
그건 전 세계 모든 자유국가가.
예, 예, 그렇죠. 예.
다만 그 사라 샌더스 대변인이라든지 니키 헤일리 그 유엔 주재 대사라든지 분명히 얘기를 한 게 자국민의 안전을 위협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올림픽도 있는 거고 그건 당연한 의무인 거잖아요.
예.
가가지고서는 뭐 폭격 맞고 죽을지 모르면은 전날이라도 돌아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이제 노력을 하고 그게 이제 서로 합의가 되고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를 하지 않으면 그러면은 올림픽 대표단을 파견하겠다 이런 건데 혹시 제 그 트럼프 가족 중에 올림픽 대표 뭐 선수로 <laughs> 들어가 있는 분 있나요?
예. 없어요.
없죠.
여기 그게 없어요. 여기 지금,
그러니까 저는 뭐 가족이 오기로 했다는 얘기는 예, 없어서 모르겠어요.
오기로 했다는 얘기도 없고, 무슨
그건 뭐라고 전화했는지 제가 뭐 도청기를 <laughs> 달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한미합동 군사훈련, 한미합동 군사훈련. 이거 중요한 얘기인데 여기 브리핑에 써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분명 없어요.
저 military exercise에 대해서 뭐 얘기가 좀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아니, 여기 뭐 연기라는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로 했다는 거를 잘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한국에 아직 오진 않았지만 우리 주한미 대사가 내정은 됐잖아요. 빅터 차라고 한국에서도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시는데 이분이 이제 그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기 한미 양국이 건너면 안 되는 네 가지 레드 라인이 있다.
예.
이거를 분명히 설정을 했어요. 그게 첫 번째가 뭐냐면 첫 번째가 그 빨간 선을 넘는 순간 뭐 그때는 이제 너하고의 약속 아무것도 못 지킨다.
레드 라인이 뭡니까?
나는 너를 믿을 수 없는 애기 때문에 내 맘대로 하겠다는 거죠. 이제 우리 사이의 관계가 깨지는 거예요. 이제 근데 그 첫째가 일방적인 행동은 양쪽 모두 취하지 않는다.
그게 뭐예요? 레드라인.
저는 미국은 약속을 지킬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국에서 먼저 깨지 않는 이상. 두 번째는 그 지금 현재 좀 진행되고 있는 대북 제재를 위반하는 무조건적인 대북 지원은 있어서 안 된다.
그 돈 줘야지 올 거 아니에요. 근데 북한이 돈 안 주면 절대 안 와요.
돈을 안 받고도 죽기 싫으면 올 수도 있죠. <laughs>
여기는. 아니, 그게 뭐 돈 안 받고 어떻게 옵니까?
지금까지는 그랬죠.
돈 받으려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평창올림픽에 왜 와요?
아, 그렇습니까?
돈 받으려고 오는 거지. 그건 지킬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뭐 북한에 그러면은 뭐 돈을 포함해서 이제 당근을 우리가 줄 수도 있겠죠. 뭐 죽어가면.
그 두 번째 그 뭐
근데 당근을 주더라도 한국의 국방을 저해하든지 또는 이게 중요한 건데 미국의 한반도 방어를 저해하는 그런 당근은 줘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가 돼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아까 그 우리 처음에 소개한 익스프레스 UK 그 기사에 보면은 이제 그게 좀 군사적으로 깊이 들어가서 아는 분들은 좀 파악을 하실 텐데 거기 그 no-fly zone이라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간단히 얘기하면은 이제 북한 상공을 비행하는 모든 그 비행 물체를 갖다가 이제 미국이 일방적으로 치겠다.
애매하네.
단 그 전제는 한국이 약속을 위반할 경우에, 그러니까 돈 한 푼이라도 뒤로 몰래 찔러주거나 찔러주는 거를 이제 들켰을 때 얘기겠죠. 물론 미국이 증거 없이 치지는 않으니까. 근데 지금까지의 그 미국 정부가 하는 패턴을 보면 정말 손바닥 안에 그 문재인 씨 본인의 사생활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본인보다 더 자세하게 알고 있어요.
그래요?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허튼 짓을 하게 되면은 국내에서가 아니라 다른 데서 이렇게 가방을 갖다 준다거나 뭐 다른 걸 통해서 하는 것까지도 러시아나 중국이나 또 우리 인도, 파키스탄 다 관련이 있는 거 다 알고 있어요. 여기서 이란도 마찬가지고 갑자기 사람들이 새해 벽두에 트럼프가 파키스탄에 대한 모든 원조를 끊겠다 그래서 의아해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건 뭐 무슨 상관이야? 그랬는데 파키스탄의 핵과학자가 북한에 들어가 있는 거, 또 핵 기술을 전해준 거, 이 부분은 뭐 이미 다 공지로 알려진 사실이고 국내 언론만 보도를 제대로 안 할 뿐이지 파키스탄 대통령도 인정했고 다 했어요.
그랬군요.
또 이란도 마찬가지고요. 이슬람 세계하고 여기 국내 그 주사파, 지금 현재 그 청와대에 들어가 있는 분들, 또 바깥에서 이렇게 진짜 배후 조종하는 진짜 실세들하고 무슨 관련이 있고 그 사람들이 탄핵에 어떻게 관여했고 다 알고 있어요.
네.
다.
근데 국내 주사파하고 이슬람하고 이게 깊은 연계가 있다면서요?
<laughs> 그렇죠.
진짜인가요?
그 이런 말이 있잖아요. 적의 적은 친구다.
예.
그러니까 소련이 이제 90년 전후에서 동구권하고 망했잖아요. 또 북한이 89년도에 그 남북 청년 학생 축전.
그쪽은 전문이잖아요. <laughs> 전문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예, 누구보다도 신뢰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뭘 크게 안 그래요.
이 정보는. 예.
그리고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88 올림픽 때문에 북한이 새를 과시하려고 89년도에 올림픽 대신에 청소년 세계 청년 학생 축전 그거 한다고 상당히 사실 무리하게 돈을 많이 썼고 그때 이제 파견됐던 게 지금 문제의 그 임종석이라는 사람, 그 임종석 씨가 이제 임수경을 갖다가 내보냈어요.
청년 학생, 청년 세계 청년 학생 축전. 임수경.
그게 원래는 임수경 씨가 아니라 뭐 이렇게 좀 서울대 뭐 무슨 과 출신의 다른 조금 임수경 씨보다 약간 연상의 좀 다른 분이 좀, 제가 이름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분도 공적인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가기로, 아니 공인이에요.
아, 지금 공적으로 있어요?
그쵸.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상한 게 왜 그런 사람들만 다 공인이 돼요?
그분이 아니 그때 뭐 운동권이었으니까 뭐 그분은 근데 별로 뭐 저기도 안 됐어요.
아, 운동권은 공인의 자격 기준이에요?
그분은 거기에서 출세도 못했어요.
그래요?
고생만 하고 살고 계신 분인데 그분이 가시기로 했다가 이제 본인이 그분이 뭐 운동권까지이긴 했지만 주사파까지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발을 빼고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그때 이제 임수경 씨가 지금은 이제 얼굴이 뭐 술, 담배 이렇게 쩔어가지고 그런 건지 왜 그런 건지 늙어서 그런 건지 좀 이상해졌는데 상당히 귀여웠어요.
아,
그 당시에는.
네. 임은경 씨는 왜 못 뽑힌 거예요?
아니 저는 주사파가 아니었어요. <laughs> 저는 저의 원조는 저기 뭐 김초롱, 뭐 백모 <laughs> 뭐 이런 쪽.
그쪽이에요? PD?
제 인생을 망친 건 이쪽 라인이 아닙니다.
PD?
<laughs> 근데 하여튼 그런데 임수경 씨가 얼굴도 예쁘장하고 귀엽고 누구한테나 좀 호감을 주는 형이고 뭐 학벌이라든지 그다음에 심지어 점까지 쳐가지고 얘가 갔을 때 잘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그 서울대 출신의 아 그럼요 박 누구누구라는 분이 이제 그 뭐 봐가지고 관상 면접하듯이 관상까지 봐가지고서는 그 이제 임수경 씨를 선발을 해가지고 또 집안도 괜찮아요 임수경 씨가.
아, 점까지 봤군요. 음, 어, 음,
좀 아버지가 서울법대 나오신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좀 운동권들이 가난한 분들이 많았는데 좀 집안도 유복하셨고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이제 여행 가는 것처럼 일본을 갔다가 이제 통해서 갔다가 북한에 들어갔잖아요.
음, 음, 음.
뭐 난리 났었죠. 아시겠지만.
예, 그렇죠.
그랬는데 지금 그러면서 뭐 돈도 상당히 많이 썼는데 그 후에 소련이 망했고 동구권이 줄줄이 붕괴를 했고 북한을 도와주던 수많은 이제 원조가 끊긴 거잖아요, 사실. 또 중국도 그때 그렇게 돈이 많이 없었고 그렇게 막 이렇게 좀 어려운 상황에서 <laughs> 우리 진짜 무슨 얘기하다 이러지.
네, 예. 그 이슬람하고 그래서 이제 주사파가 그런 관계 속에서 가까워졌군요.
아, 맞아. 아, 죄송합니다. 이제 또 잠을 못 자고 지나니까. 예. 그러면서 북한이 원조가 끊기니까 그때 사실 망할 기회였는데 한국에서 저 이제 김영삼 정부의 실책과 뭐 또 거기 침투했던 주사파들의 공작이 있었고 오래된 고첩들이 여러 가지로 작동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너무나 그 나이브한 내지는 간첩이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좀 DJ 정부가 들어서면서 북한한테 되게 퍼졌고 그것만 갖고 살 수가 없으니까 수많은 나라를 찾아다니면서 구걸을 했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많이 찾아간 데가 이제 이슬람권, 그 다음에 저 남미, 뭐 쿠바, 그러니까 남아있는 사회주의 국가들 다 찾아갔어요. 아프리카도 있지만 아프리카는 뭐 그때나 지금이나 가난하니까 오히려 북한이 도와주는 나라들이고 그렇게 이제 기술도 전파해주고 그랬는데 또 이슬람 같은 경우는 반미가 어디보다도 심한 데잖아요.
도와줘요. 그건 도와줘야 되니까.
뭐 반미, 반이스라엘 테러하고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이제 유태계 자본 뭐 그런 문제들이 좀 있기 때문에 만만한 쪽이 아닌데 그런 <coughs> 이제 이슬람도 이스라엘, 그러니까 유태계 자본이 미국 사회를 뭐 쥐락펴락하는 그런 건데 그 미국의 반대가 되는 게 또 이슬람이고 종교적으로나 여러 가지 이유로 뭐 실제로 사람 죽고 다치고 그쪽하고 그때부터 아주 깊은 관계를 맺었고 그게 한국 사회에서도 직접적인 징표로 사람들 눈에 띄게 드러난 지도 벌써 10년이 넘었어요.
음, 그렇군요.
이명박 대통령 때 초기 광우병 시위할 때 그 시위하시던 분들 중에서 그때 거기 뭐 유모차 부대가 뭐 애들 뭐 죽기 싫어요.
예.
뭐 미국소 먹으면은 뭐 광우병 걸려서 미쳐서 죽어요. 뭐 이랬는데 뭐 지금 다 멀쩡하게 <laughs> 살아있는데 그때 나와서 노래하시던 분 중에서 제가 뭐 잘 알던 분들도 있었는데 뭐 사회주의 그 소비에트 문화혁명 뭐 그런 거에 약자로 뭐 노래패들 많이 있어요. 이제 그분들이 거기서 노래를 하는데 이슬람권 노래를 하더라고요. 뜬금없이 팔레스타인 난민에 관련된 노래를 하고.
음,
그때는 제가 아, 저 사람들이 왜 팔레스타인하고 친해지지? 그 좀 이상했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깜빵에서 살다가 나오신 이제 장기수 출신 그 정말 혁명운동 배후에 숨어있는 그 브레인들이 자꾸 팔레스타인을 가더라고요.
어, 예. 어.
가서 뭐 사진도 찍어오고 뭐 수염도 기르고 뭐 이슬람 그런 문화가 이제 그 소비에트가 망하기 전에는 없었던 문화인데 급속도로 이게 좀 친해지고 그다음에 또 체게바라, 그 남미의 그 체게바라가 급속도로 이제 그 좀 새로운 우상으로 떠올라가지고 저 뭐 아는 뭐 친한 후배들도 찾아와서 <laughs> 그 체게바라 정말 웃기는 사기꾼이잖아요.
예. 저도 그 체게바라 책 샀어요. 하도, 예. 하도 그때 그게 그 2006, 7년경에 그게 예, 완전히 그 교보문고 뭐 이런 데가 체게바라로 도배가 된 적이 있어요.
한국에 오시고 난 다음에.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체게바라에 대해서는 조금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책을 샀었는데 요즘에 또 체게바라 열풍이 대단하다고 해요.
그분도 사회주의 김일성도 마찬가지지만 뭐 여러 가지로 다 조작된 하나의 원래 그 프로파간다를 하려면 우리가 저 연예인을 내세워가지고 영화 히트치고 그 이미지로 먹고 드는 거고 실제로는 그거를 기획하기 위한 수많은 그러니까 숨어있는 이제 그런 게 있는 것처럼 체게바라도 하나의 그냥 상품에 불과해요. 사회주의 그 남미의 민중민주주의하고 그 공산주의 혁명해서 결국에는 뭐 카스트로 일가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독재를.
잠깐만, 잠깐만.
네.
그러면 이 내용이 너무 좋은데 이걸 너무 길으면 사람들이 잘 안 들으니까.